드미트리는 가족 모임을 기대하며 그들의 집에 처음으로 엘레나 세르게예브나를 보러 갔다. 그는 서른두 세였고 그의 아내 마리는 이십구 세였다. 그들은 서울에서 간소한 결혼식으로 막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 화려함 없이 단순히 신청서를 제출하고 평범한 은색 반지를 교환했다. 축하연회는 도시 외곽의 작은 카페에서 샐러드와 꼬치구이를 제공하며 손님들은 그들이 함정에 빠졌다고 농담을 했다. 현재 그들은 서울 중심에 있는 마리 부모님의 오래된 아파트에서 방을 임대하고 있었다. 페인트가 벗겨진 전형적인 패널형 건물에서 삐걱거리는 문소리가 들렸다. 이웃의 신선한 목재 냄새가 좁은 발코니에 놓인 화분의 꽃 향기와 섞였다. 삶은 안정적이었지만 시계처럼 반복되는 일상이었다. 드미트리는 디자이너로 일하며 주문을 위한 스케치를 만들었고 때때로 고객의 수정 요청으로 밤늦게까지 작업했다. 마리는 카페에서 커피를 따르고 단골 손님들과 대화하며 집에 돌아올 때면 머리카락에 빵 냄새가 배어 있었다. 그들의 미래 계획은 중고차를 사는 것과 아이를 가지는 것이었지만 아파트의 첫 계약금을 모을 때까지 모든 것이 미뤄졌다. 삼 년 전 마리와의 첫 만남을 회상하며 드미트리는 미소를 지었다. 그녀는 그가 불행한 면접 후에 들어간 같은 카페에서 일하고 있었다. 설탕 없는 블랙커피를 주문했을 때 그는 그녀의 밝은 금발 머리와 장난기 가득한 미소를 보았고 그녀는 그에게 우유를 추가해 인생이 이미 쓰니까 라고 윙크했다. 그는 그것이 재미있고 가벼운 일처럼 느껴졌다. 반년 후 그들은 작은 임대 아파트에서 함께 살기 시작했고 누가 설거지를 할 차례인지에 대해 다투곤 했다. 이제 그들은 장모님과의 만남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는 그녀가 엄격하고 조언이 많은 사람일 것이라고 상상했다. 그러나 엘레나는 그가 예상했던 것과는 전혀 달랐다. 그냥 레나라고 불러. 그녀가 따뜻한 손바닥을 내밀며 말했다. 그녀는 그의 놀란 표정을 보고 웃었고 마치 자신의 솔직함에 놀란 듯 했다. 그녀는 마흔여섯 세에 비해 젊어 보였고 흰 머리카락이 거의 보이지 않는 낮은 포니테일로 정돈된 머리를 하고 있었다. 가벼운 모피 칼라가 달린 코트를 입고 있었고 가을비와 먼 길의 냄새가 배어 있었다. 레나는 새로운 방을 꾸미기 위해 몇 주간 출장에서 돌아왔다. 그녀는 그들의 삶에 간섭할 생각이 없었고 필요할 때 도움을 주기 위해 곁에 있을 뿐이었다.
첫 며칠 동안 드미트리는 그들의 대화가 마치 가을 저녁처럼 길어지는 것을 느꼈다. 그들은 레나가 가져온 오래된 책들, 도스토예프스키와 불가코프에 대해 이야기했고, 마리는 지루하다고 생각하는 영화 대신 가벼운 시리즈를 선호했다. 너 마스터와 마르가리타를 봤어? 레나가 설탕을 저으며 물었다. 그곳에는 수많은 수수께끼가 있어서 여러 번 다시 볼 수 있고 매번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어. 드미트리는 대학 시절 이 책에 빠져들었던 기억이 떠올랐다. 큰 삶, 여행, 자신의 그림 전시회를 꿈꾸며. 그러나 삶은 일상으로 귀결되었다. 졸업, 디자이너로 일하기, 마리와 가까이 지내기 위해 프리랜서로 일하기. 가끔 그는 내 불꽃은 어디에 있지? 라는 생각이 들곤 했다. 마리는 침실로 가며 하품을 하고 일찍 일어나야 한다고 중얼거렸다. 내일은 이중 근무야. 깨우는 거 잊지 마. 그리고 그들은 함께 남아 레나가 정원에서 따온 민트로 만든 뜨거운 차를 마셨다. 이 순간들은 단순해 보였지만 그 안에는 말보다 더 많은 것을 말하는 듯한 고요함이 있었다. 레나는 새벽에 일어나 커피를 끓였고 오래된 커피포트를 사용하여 아파트에 퍼지는 향기는 할머니 집의 기억을 불러일으켰다. 어느 날 드미트리는 평소보다 일찍 부엌에 들어갔고 레나가 창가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는 안개가 고층 건물 위로 퍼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도시를 흐릿한 수채화처럼 만들고 있었다. 여기 아침은 마치 오래된 영화 같아. 그녀가 돌아보지 않고 말했다. 특히 이 커피 향과 함께 그는 미소를 지으며 한 걸음 다가갔고 그 순간 아파트가 더 아늑하게 느껴졌다. 너 수채화 그리지? 그녀가 돌아서며 물었다. 마리가 내 작품이 영혼이 가득하다고 했어. 드미트리는 그녀가 그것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에 놀랐다. 그건 노인들의 취미야. 그가 대답했다. 차라리 안정적으로 돈을 벌었으면 좋겠어. 레나는 영감을 받으면 자신의 작품을 보여주라고 제안했다. 나는 색이 종이 위에서 살아나는 것을 좋아해. 그녀가 말했다. 그리고 그는 그녀를 위해 무언가를 그리고 싶다는 욕망이 일어났다. 단순한 고객을 위한 스케치가 아니라 이 아침의 고요함과 그녀의 눈빛의 따뜻함을 전달할 수 있는 개인적인 무언가. 대학 시절 친구들의 초상화를 그리던 기억을 떠올리며 그는 삶이 다시 색으로 가득 차는 것을 느꼈다.
의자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고 낡은 벨벳으로 덮인 의자는 마모된 자국이 있었으며 텔레비전 화면은 벽에 파란 빛을 비추었다. 소라는 항상 영화 중간에 졸며 호석의 어깨에 기대어 있었다. 그녀의 숨결은 고양이처럼 고르고 따뜻했다. 호석은 계속해서 영화를 보았지만 눈가에 레나의 반사된 모습이 보였다. 반쯤 어두운 방 안에서 그녀의 실루엣은 조용히 책을 넘기며 사려 깊고 생각에 잠긴 모습이었다. 그녀의 시선은 생동감이 넘쳤고 숨겨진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었다. 가끔 그녀는 목소리를 낮춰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눈을 화면에서 떼지 않았다. 이 주인공을 봐. 그는 우리 모두처럼 더 나아가기를 두려워하고 익숙한 것에 집착해. 하지만 영혼은 미지의 세계로 나아가고 싶어해. 그녀가 속삭였고 호석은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말이 그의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어느 날 세션이 늦은 밤에 끝났고 창밖에서는 바람이 휘몰아치며 나뭇가지를 흔들고 있었다. 소라는 그의 조용한 부름에 깨어나지 않았고 베개에 얼굴을 묻고 일에 대해 무언가를 중얼거렸다. 호석은 그녀를 담요로 덮어주며 그녀의 생각이 방황하는 것에 대한 죄책감을 느꼈다. 그녀는 그의 버팀목이었고 단순하고 믿음직한 폭풍 속의 다과 같았다. 그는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다. 부엌에서는 반불이 깜빡이며 부드러운 노란 빛을 테이블 위에 비추고 있었다. 레나는 테이블에 앉아 시집을 읽고 있었다. 그것은 만델슈탐의 시집이었다. 페이지는 세월의 흔적으로 누렇게 변해 있었고 연필로 메모가 적혀 있었다. 그녀는 다리를 접어 앉아 있었고 손에는 카모마일 차가 담긴 컵을 들고 있었다. 증기는 느리게 올라와 숲속의 모닥불에서 나는 연기처럼 보였다. 불면증에 시달렸어. 그가 지나가며 조용히 물었다. 소라가 옆방에서 잠을 자고 있는 것을 깨우지 않으려 했다. 아마 습관이 되어버린 것 같아. 그녀가 대답하며 처음에는 고개를 들지 않고 페이지를 손가락으로 넘겼다. 한 번은 낯선 도시의 작은 아파트에서 혼자 출장 생활을 하면서 이 고요함을 소중히 여기는 법을 배웠어. 그것은 오래된 친구처럼 말이 필요 없고 그냥 존재하는 것, 감싸주는 것. 그는 냉장고에서 어제 만든 사과가 들어간 컴포트를 따르며 차가운 나무가 손바닥을 식히는 것을 느꼈다. 그들은 잠시 침묵을 지켰고 시계만이 벽에서 초를 세고 있었다. 너는 믿음직해, 호석, 마치 바위 같아. 그녀가 갑자기 말했다.
책을 덮고 고개를 들어 그의 눈을 바라보았다. 너와 함께 있으면 편안해. 마치 항상 그랬던 것처럼 힘들이지 않고 가면 없이. 호석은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는 진지하게 말하고 있었고 미소가 없었다. 어둠 속에서 그녀의 눈은 더 깊어 보였고 맑은 물이 담긴 우물처럼 하늘을 비추고 있었다. 고마워, 레나. 그는 조용히 대답했고 가슴 속에서 새로운 따뜻한 감정이 일어났다. 프리랜서로서의 일상, 끊임없는 마감일 속에서 사람으로서의 존재, 꿈을 가진 사람으로서의 존재로서 그를 바라보는 것처럼 느껴졌다. 레나는 우아하게 일어나 그를 지나쳤고 그녀의 손가락이 그의 팔꿈치를 스치듯 지나갔다. 바람이 살짝 열려있는 창문을 통해 들어오며 비와 젖은 땅의 냄새를 가져오는 것처럼 가벼웠다. 그러나 그 접촉 속에는 깊은 무언가가 숨겨져 있었고 우연이 아닌 것처럼 느껴졌다. 전기적 충격이 그의 혈관을 따라 퍼지며 심장이 한 박자를 놓쳤고 피부에 소름이 돋았다. 그는 내면에서 무언가가 흔들리는 것을 느꼈다. 두려움도 자신에 대한 부끄러움도 옆방에서 자고 있는 소라에 대한 부끄러움도 없었다. 다음 날 모든 것은 평소처럼 흘러갔고 그가 잘 알고 있는 일상 속에서 소라는 아침 일찍 카페로 출근했고 냉장고에 하트 모양의 메모를 남겼다. 사랑해, 호석. 밥 먹는 거 잊지 마. 또 물만 마시고 지내면 안 돼. 레나는 시장에 장을 보러 나갔고 항상 신선한 채소와 사과, 수다스러운 상인들이 이웃에 대한 소문을 나누는 곳이었다. 호석은 책과 캔버스가 널려있는 테이블에 남아 있었다. 창문에서 비치는 빛이 비스듬히 떨어지며 그는 시간이 느리게 흐르는 것을 느꼈다. 컴퓨터 화면의 시계는 천천히 움직였고 바늘은 제자리에 멈춰 있었다. 그는 심지어 마음속으로도 인정하지 않았다. 그냥 하루가 하루일 뿐 일이 기다리고 있고 스케치를 마쳐야 했다. 그러나 내면에서 가벼운 기대감이 커져갔고 마치 비가 올 것 같은 예감처럼 하늘이 서서히 어두워지고 공기가 무거워지며 변화를 예고하고 있었다. 저녁이 되어 레나가 돌아왔을 때 복도에는 촉촉한 가을 냄새가 감돌았다. 비가 내린 후에 젖은 아스팔트, 보행자들의 발에 쓸려 떨어진 나뭇잎, 그리고 오래된 정원에서 나는 향수의 가벼운 향기. 그는 방에서 나와 문 근처에서 가방에 바스락거리는 소리를 듣고 그녀가 우산에 물방울을 털어내는 모습을 보았다. 그녀는 이미 걸려있는 화려하고 무질서한 스카프들 사이에 우산을 걸었다.
그들의 시선이 잠시 교차했고 일상적인 장면에서 예상보다 더 긴 시간이 흘렀고 공기 중에는 잡히지 않는 무언가가 걸려 있었다. 마치 거미줄처럼 얇고 끈적한. 오늘 하루는 어땠어? 그가 침묵을 깨기 위해 물었다. 어제처럼 어색해지지 않도록. 사건이 가득했어. 시장은 항상 시끄러워. 오래된 친구들이 아무것도 아닌 이야기를 나누며 나를 불렀어. 날씨에 대해, 수학에 대해, 그녀가 대답하며 머리를 털어내고 물방울이 튀었다. 하지만 나는 너희 둘에 대해 생각했어. 너희 젊은 가족은 정말 연약해 보여. 첫 꽃처럼 첫 따뜻함에 녹아버릴 것 같은. 그는 미소를 지으며 그녀의 말이 부드럽게 마음에 스며드는 것을 느꼈다. 레나, 너는 연약하지 않아. 모든 길을 걸어온 후에도 그가 농담처럼 말했지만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저으며 눈빛에 슬픔이 스쳤다. 나는 이미 많은 것을 겪었어, 호석. 아니면 거의. 인생은 강처럼 거칠고 휘몰아치지만 강가에 깊은 흔적을 남겨. 너는 비밀이 많아 보인다. 그가 말했다. 사십 세가 넘은 여성들은 모두 먼지 쌓인 추억으로 가득한 상자를 가지고 있어. 가끔은 그것들을 꺼내고 싶지만 대개는 그냥 두어. 그녀가 웃으며 말했다. 그리고 방으로 사라지며 그녀의 향기가 공기 중에 남아 있었다. 넷째 날 저녁, 호석은 결국 수채화를 꺼냈다. 오래된 튜브의 색깔이 바래고 털이 다른 붓과 두꺼운 종이를 테이블에 펼쳐놓았다. 소라는 발코니로 나가 전자 담배를 피웠다. 그녀의 새로운 습관은 까다로운 고객들과의 일로 긴장을 풀기 위해서였다. 그녀의 웃음소리는 저녁 공기 속에 울려 퍼졌고 연기와 비의 냄새가 섞였다. 그는 레나와 거실에 남아 있었다. 램프의 빛은 부드럽고 황금빛으로 바닥에 그림자를 드리웠다. 그녀는 창가의 의자에 앉아 손에 담요를 감싸고 있었다. 그 담요는 손으로 편안하게 짜여진 것이었고 라벤더 향이 났다. 그녀는 그가 작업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방해하지 않으려 했다. 가끔 담요를 무릎 위에 고쳐 덮어주는 것처럼 보였다. 마치 그것이 그녀를 진정시키는 듯 했다. 호석은 조심스럽게 붓을 움직였다. 말없이 흐르는 가을 공원의 풍경.
색깔들이 종이 위에서 흘러내리듯 과거의 기억처럼. 바람에 흔들리는 노란 잎들, 구름 뒤에 숨은 태양의 희미한 빛, 떨어진 밤나무 열매로 덮인 길, 그리고 멀리 벤치에 앉아있는 여성의 외로운 실루엣. 그녀는 방해하지 않고 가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손길을 지켜보았다. 그가 붓을 내려놓고 손가락을 물티슈로 닦을 때 레나는 쉽게 눈을 뜨지 않았다. 마치 여전히 화폭 속 세계에 빠져있는 듯 가을의 공기를 깊이 들이마시고 있었다. 고마워, 호석. 색이 이렇게 깊이 내 영혼을 감동시킬 수 있다는 걸 잊고 있었어. 말로 표현할 필요 없이 그냥 존재하는 것처럼. 그는 재료를 서랍에 정리하며 붓을 통해 조심스럽게 넣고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빛은 맑고 불필요한 것이 없는 것 같았다. 그 순간 그들은 서로의 마음이 조용한 방 안에서 닿았다는 것을 느꼈고 그것은 두려울 정도로 가까웠다. 절벽의 경계처럼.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하고 뒤척였다. 얇고 차가운 이불 속에서 소라가 곁에서 편안히 자고 있었다. 그녀의 손이 그의 어깨에 얹어져 있었고 마치 닻처럼 그를 현실로 잡아당겼다. 그의 머릿속에는 그녀의 말이 맴돌았다. 출장 중 혼자 호텔방에서 지내던 그녀의 목소리, 피곤함이 섞인 목소리. 호석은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고민했다. 단순히 그림에 대한 감사일까? 아니면 더 깊은 감정일까? 그는 생각을 떨쳐내려 애썼다. 내일은 고객을 위한 스케치를 마무리해야 했다. 조금만 더 안정적으로 돈을 벌어야 했다. 주말에 소라와의 계획은 공원에서 산책하고 장을 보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뿌리를 내린 감정이 있었다. 마치 벽의 덩굴처럼 그를 잠들지 못하게 했다. 옆방에서 소라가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겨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삶이 가장 적절하지 않은 순간에 수수께끼를 던진다는 것을 깨닫게 했다. 아침이 되자 호석은 부엌을 자주 들여다보았다. 물을 따르며 차를 끓이기 위해 주방에서 기다렸다. 레나가 창가에 서서 컵을 들고 있는 모습이 익숙해졌다. 그러나 그 모습은 여전히 그를 설레게 했다. 그는 자신에게 엄격하게 설명했다. 단순한 우연, 일상의 반복일 뿐이라고.
소라는 그와 마주칠 때마다 미소를 지었다. 짧고 따뜻하게 마치 구름 사이로 비치는 태양처럼. 흐린 날에도 그는 같은 방식으로 대답했다. 모든 것이 예의 범주 안에 있었고 불필요한 말이나 긴 시선은 없었다. 그러나 내면에서 불안감이 커져갔고 마치 안개가 점점 짙어지는 것처럼 느껴졌다. 소라는 그 미세한 변화를 감지하는 듯 했다. 그녀의 태도는 변하지 않았다. 날씨나 시장에서 산 재료에 대해 평범하게 이야기하며 그가 만든 요리의 맛을 칭찬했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에는 부드러운 애정이 스며 있었다. 너는 진정한 예술가의 손을 가지고 있어. 그녀가 어느 날 그가 야채를 다듬고 있을 때 말했다. 칼이 도마 위에서 리드미컬하게 움직였고 물은 조용히 싱크대에서 흘러내렸다. 그는 고개를 돌려 수건으로 손을 닦으며 말했다. 바로 그게 느껴져. 모든 제스처에서 느껴져. 너는 세상의 연약한 것들을 부서뜨릴까 두려워하는 것처럼 세심하게 다가가 그녀가 계속 말했다. 그런 손은 소중한 것을 지키고 오랫동안 간직할 수 있어. 무엇을 지키는 거지? 그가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예상보다 낮고 호기심이 섞여 있었다. 마음의 소중한 것들, 잊지 못할 과거의 기억들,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순간들, 창밖의 비처럼 그녀가 속삭였다. 그는 무언가를 더 말하고 싶었지만 그 순간이 너무 개인적이라는 것을 느꼈다. 너는 진정한 사람이다. 호석. 이 세상에서 빠르게 지나가는 것과 가짜로 가득한 것들 속에서 그녀가 말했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들의 대화가 그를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든다는 것을 느꼈다. 다음 날 소라는 일 때문에 늦게 돌아왔다. 피곤한 목소리로 사과하며 말했다. 미안해, 호석, 늦어질 것 같아. 고객들이 마치 폭포처럼 쏟아져 나왔어. 소라는 주말에 언니를 만나러 이웃 도시로 가기로 했다. 그곳의 가을은 특히 화려하고 나뭇잎은 금빛으로 타오르고 있었다. 호석은 그녀를 버스터미널까지 태워주겠다고 제안했다. 문제 없어. 차는 집 앞에 있어? 빨리 가자. 어두워지기 전에. 가는 길은 조용했다. 편안한 침묵 속에서 타이어가 젖은 아스팔트 위를 스치는 소리만 들렸다.
가을은 축축한 공기로 가득 차 있었고 나뭇잎이 앞 유리에 붙었다. 그는 라디오를 켰고 부드러운 블루스 음악이 공간을 메웠다. 너는 내 과거의 한 사람을 떠올리게 해. 소라가 잠시 후 말했다. 누구? 그가 물었다. 대학 시절의 남자, 회계학을 공부할 때 나와 비슷하게 내성적이었지만 내면은 섬세했어. 우리는 꿈과 여행, 규칙 없이 사는 삶에 대해 수다를 떨곤 했어. 하지만 결국은 이루어지지 않았어. 인생이 우리를 갈라놓았지? 왜 그렇게 되었어? 그가 물었다. 핸들을 더 세게 쥐며. 우리는 모두 중요한 순간에 두려워했어. 그는 책임을 지는 것을 두려워했고 나는 이미 많은 실수를 안고 있었어. 그녀가 대답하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아직도 그 일에 대해 후회하고 있어? 그가 물었다. 심장이 두근거렸다. 오랫동안 내 안에 공허함을 느꼈지만 책과 추억으로 그걸 채우는 법을 배웠어. 그녀가 대답했다. 목소리가 점점 작아지는 걸 그는 알아차렸다. 마치 그 기억을 떠올리고 싶지 않은 듯. 가끔 우리는 모두 기대의 덫에 갇혀 사는 것 같아. 그가 말했다. 소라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말을 이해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삶은 계속되고 새로운 만남과 감정이 존재한다는 거야. 그녀가 덧붙였다. 그녀의 눈빛에 스치는 무언가가 그의 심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다. 버스터미널에 도착했을 때 호석은 내면에서 뭔가 변화가 일어나는 것을 느꼈다. 소라를 바라보며 그녀가 떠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소라, 우리 사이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그가 물었다. 그녀는 놀란 듯 멈춰서 그를 바라보았다. 호석, 나는... 그녀가 말을 시작했지만 그는 그녀의 말을 끊었다. 우리는 특별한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아. 이걸 잃고 싶지 않아. 그는 말했다. 가슴이 두근거렸다. 소라는 그를 바라보며 놀라움과 애정이 뒤섞인 눈빛을 보냈다. 나도 그렇게 느껴, 호석. 하지만 우리는 이걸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서로에게 솔직해지고 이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이해해보자. 그가 대답했다. 그 순간 그들은 자신의 삶이 결코 예전과 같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 내가 돌아올 때 너를 기다릴게, 소라가 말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희망이 담겨 있었다. 나도, 호석이 대답했다.
그들은 이것이 새로운 시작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들이 함께 나눈 순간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다. 소라가 떠나기 전 호석은 그녀의 손을 살짝 잡았다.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나를 잊지 마. 그가 말했다. 소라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절대 잊지 않을 거야. 너는 내 마음속에 항상 있을 거니까, 그녀가 대답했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그 순간의 소중함을 느꼈다. 소라가 버스에 오르자 호석은 그녀를 바라보며 마음속으로 그녀의 안전한 귀환을 기원했다. 버스가 출발하자 그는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새로운 결심을 다졌다. 이제 시작이야. 그는 속으로 다짐했다. 그들의 이야기는